안녕하세요. 천하사 정대감입니다. 오늘은 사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조급하게 서두르거나 당황하면 손해를 본다. 육십 년생, 언행에 조심해라. 칠십이 년생, 일의 결실이 나의 뜻과 맞지 않아 마음이 조급해진다. 팔십사 년생, 몸이 아픈데 마음까지 상처받게 되니 서럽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안 될 것 같은 일들이 조금씩 풀려나간다. 육십일 년생, 뜻은 높으나 노력이 부족하다. 칠십삼 년생, 건강하던 사람이 아프면 병이 오래 갈 수가 있다. 팔십오 년생, 여행을 떠나도 얻는 것이 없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욕심을 버리도록 해라. 육십이 년생, 악한 마음은 절대 금물이다. 칠십사 년생, 작은 소원도 정성으로 기도하면 이루어지리라. 팔십육 년생, 취업하려면 시기가 좋지 않으니 좀 더 기다려라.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마찰이 있어도 자신의 뜻을 굽히지 마라. 육십삼 년생, 직업은 자신의 능력에 맞는 곳을 찾아라. 칠십오 년생, 가까운 거리를 다녀오는 것이 좋다. 팔십칠 년생, 귀인이 서로 도와주니 그 가운데 이익이 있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자신의 일에 조금씩 발전이 있는 하루이다. 육십사 년생, 자금 회전이 어려워 전전긍긍하여 날을 보낸다. 칠십육 년생, 실력을 인정받기가 어려워 취업이 걱정된다. 팔십팔 년생, 취직하고자 하면 남쪽으로 지원해라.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심신건강을 더욱 생각해야 할 때이다. 육십오 년생, 우선 마음을 편하게 먹고 안정을 취함이 좋다. 칠십칠 년생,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하려 하지 말아라. 팔십구 년생, 일부러 여행을 떠나지 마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친구를 만나 고민을 얘기하는 것이 좋으리라. 육십육 년생, 남쪽에 귀인이 있다. 칠십팔 년생, 헛된 욕심을 버려라. 구십 년생, 창업은 무리하게 시작하지 마라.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땅을 파서 금을 캐내니 마침내 형통하리라. 육십칠 년생, 힘이 들더라도 나중엔 기쁨이 가득하리라. 칠십구 년생, 어떠한 이유로든 여행을 떠나라. 구십일 년생, 취업은 귀인의 도움으로 합격하리라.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병은 초기에 관리를 해야 한다. 육십팔 년생 과감한 결단성과 추진력이 있어야 한다. 팔십 년생 느긋한 행동 또한 퇴보를 불러일으키는 요인이다. 구십이 년생 여기저기 눈치를 보지 마라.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어려움은 어떻게 벗어나는 가가 중요하다. 육십구 년생 기대했던 만큼은 충족시킬 수 없다. 팔십일 년생 구설수는 오래 시간을 끌수록 불리하다. 구십삼 년생 귀인이 서쪽에서 기다리나 서둘러야 만날 것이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좋은 흐름의 시기를 알고 나아가면 막힘이 없으리라. 칠십 년생 욕심을 버리고 지금의 상황에 만족하라. 팔십이 년생 앞으로 지금보다 어려운 일이 더 많을 것이다. 구십사 년생 어떤 유혹이 있어도 굳게 마음먹고 조심해라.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니 소망하는 일을 이룰 수 있다. 칠십일 년생 재물운이 좋으니 사소한 계획도 성공한다. 팔십삼 년생 주변 사람들이 모두 나를 이롭게 한다. 구십오 년생 환경을 바꾸지 말고 자중함이 좋으리라.